티스토리에서는 블로그의 소제목, H태그 소제목을 이런 식으로 예쁘게 꾸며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워드프레스 블로그에서도 이렇게 꾸며서 사용하고 싶으시죠? 이번 영상에서 어떻게 하면 되는지 한번 설정해 놓고 사용할 수 있는 소제목 꾸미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워드프레스는 대부분 테마를 사용을 하죠. 테마는 사용자 정의하기 메뉴를 통해서 다양한 설정 옵션을 주고 있습니다. 많은 워드프레스 블로거들이 사용하는 제너레이트 프레스 테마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사용자 정의에 들어가 보면, 자, 유료 버전 기준입니다. 왼쪽에 보면 타이포그래피 메뉴가 폰트 관련 설정을 하는 가장 주된 메뉴입니다. 타이포그래피 메뉴를 들어가 보면 기본 body 태그에 들어갈 컨텐츠의 폰트와 사이즈 등을 설정할 수 있는 옵션, 그리고 header, 그리고 컨텐츠 내에 들어가는 지금 우리가 변경하고자 하는 H 태그, 그리고 위젯에 들어가는 폰트 설정까지 다양한 폰트 설정 옵션들이 있는데요. 그러면 이번 영상의 목적인 H 태그, 소제목 태그를 예쁘게 꾸미는 옵션이 여기에 있을까요? heading 태그의 하위 메뉴 열어보면 우리가 설정할 수 있는 옵션은 폰트의 종류와 굵기, 이탤릭체나 두껍게, 밑줄, 그리고 폰트 사이즈, 글자 높이, 줄 높이, 그리고 줄간 간격, 그리고 아래쪽에 여백, 이렇게밖에 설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걸로는 우리가 원하는 설정을 충분히 할 수가 없죠. 물론 여기서 설정한 게 전체 사이트에 한 번에 적용이 되기 때문에 통일성을 주는 데는 좋은데 예쁘게 꾸미는 건 할 수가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유료 버전인데도 제너레이트 프레스 테마에서는 심플한 사용성을 내세우고 있기 때문에 복잡한 설정을 주지 않은 것 같아요. 타이포그래피에는 이렇게 크기나 폰트 종류 이런 부분들을 설정하는 한계가 좀 있고요. 대신에 색상은 컬러 메뉴에서 개별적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컬러 메뉴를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여기 컨텐츠 메뉴에 가보면 컨텐츠 메뉴의 하위 메뉴에 컨텐츠 title이나 heading H1, H2, H3, H6까지 컬러 옵션을 지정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 archive content title은 이렇게 목록이 나오는 목록상 제목들, 이 목록상 제목에 해당하는 색깔을 변경하는 겁니다. 자, archive content title 색상을 검정색에서 빨간색으로 변경을 해보면, 자, 이렇게 빨간색으로 변경이 되죠. 오른쪽에 있는 또 하나의 색상은 마우스를 올렸을 때 바뀌는 색상입니다. 이것도 한번 바꿔볼게요. 파란색으로. 그러면 이렇게 빨간색에서 마우스를 올리면 파란색으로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렇게 사용자 정의에서 설정을 해두면 색상은 확실하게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비슷하게 heading 태그, H2 태그의 색상을 바꾼다라고 하면 본문에 있는 H2 태그의 색상이 전체적으로 변하게 되겠죠? 한번 눌러볼게요. 자, 지금은 기본 설정 값으로 되어 있습니다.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H2 태그예요. 이걸 녹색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녹색으로 바뀌죠? 이런 식으로 컬러만큼은 사용자 정의하기 메뉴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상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거를 알려드렸고요. 자, 우리가 원하는 건 티스토리 블로그처럼 다양한 효과를 주기를 원하는 거죠.
티스토리에서도 코드 수정을 들어가서 스타일 시트를 적용해 주는 건 찾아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우리도 그 스타일 시트를 사용자 정의하기에 있는 메뉴에서 사용을 해줘야겠죠. 자, 일단은 초기 값으로 다 바꾸겠습니다. 자, 초기 메뉴로 돌아가면 추가 CSS라고 있습니다. 거의 뭐 만능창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여기에 워드프레스 소제목 스타일에 맞는 스타일 시트를 가져와서 복사를 해주면 지정한 태그를 원하는 스타일로 변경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제가 샘플로 스타일 하나를 가져왔는데요. 여러분들 이 스타일은 설명란에 적어 놓을 테니까 복사해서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입력란에 복사해 넣겠습니다. 어떻게 변하는지 보세요. 자, 어떻습니까? 지금 코드 자체는 이 h2 태그에 백그라운드를 입히고 좌우 위아래에 적당한 여백을 주고 보시면 모서리에 둥근 효과를 추가로 줬습니다. 이런 형태의 코드는 여러분들 티스토리를 가보시면 티스토리 관련된 서식, 블로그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 포스팅을 참고를 하시면 원하는 그런 스타일 코드를 얻으실 수가 있어요. 그 코드를 그대로 가져와서 사실 여기에 입력하시면 됩니다. 단 여러분들께 이제 팁을 드리자면은 지금 이 코드 안에 들어있는 내용들은 폰트의 두께나 크기나 폰트의 종류 이런 부분들은 다 빠져 있어요. 왜냐면 그런 것들은 여기서 지정을 다 해주면 테마 사용자 설정하기에서 여러분들이 지정한 그 옵션들과 충돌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자 정의하기에서 메뉴로 전체 수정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이 스타일 시트 코드에서 빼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을 드릴 만한 게 있는데 뭐냐면, 자, 이제 h2 태그라고 되어 있죠. 이 h2 태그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을 적용이 어디 되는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다시 홈을 한번 돌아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 아까 말씀드렸었던 글 목록에 나오는 이 제목도 여기가 h2 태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스타일 시트에 h2라고만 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 워드프레스 블로그에서 h2가 적용되어 있는 모든 태그는 다 이 스타일을 적용을 받게 돼요. 이게 좋으시다면 그냥 사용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이 제목 부분은 또 다른 스타일을 입히고 싶으시고 본문에 아까처럼 본문에 나오는 h2 태그에만 방금 전에 지정한 이런 태그를 입히고 싶다면 그러면 여러분들이 좀 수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약간 애매한 점도 있는데 자, 여러분들 그 편집기를 블록 편집기를 쓰시는 분이 있고 클래식 편집기를 쓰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클래식 편집기를 쓰시는 분들은 사실 그 h2 태그에 뭐 클래스라든가 id라는 그런 별도의 구분을 위한 구분자를 지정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h2 태그를 사용하는 위치에 따라 구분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블록 편집기를 사용을 하고 이렇게 업데이트된 워드프레스 테마 그리고 워드프레스 버전을 사용을 하시고 계시면 이 본문에 들어가는 소제목에는 그냥 h2가 아니라 또 다른 클래스라는 구분자가 하나 붙어 있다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F12를 눌러서 개발자 도구를 켠 다음에 자, 검사할 페이지 요소를 자, 요 h2 태그 여기다 지금 마우스를 올려보면은 h2.wp block heading 이렇게 써있죠. 저 .wp blog heading 저 부분을 추가로 넣어주면 저 클래스 구분자에 해당하는 h2에만 우리가 지정한 서식이 적용이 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걸 적용하는 방식은 똑같습니다. h2에 점 그리고 방금 전에 wp block heading을 복사해서 넣으면 자, 이 화면에서는 변화가 없겠죠. 왜냐면 이거는 같은 태그니까요. h2.wp block heading이니까. 그러면 한번 다시 홈으로 나가 볼게요. 자, 여기는 블로그 글 목록에 있는 h2 태그에는 적용이 안 됐죠. 여성 의류 쇼핑 플랫폼 요거는 그대로 검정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h2 태그나 뭐 h3 태그가 될 수도 있고 h1 태그가 될 수 있는데 워드프레스에서 지정해 놓은 구분자를 개발자 도구를 통해 확인을 하시면 조금 더 세분화된 소제목, 제목 꾸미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냥 속 편하게 쓰시고 싶으면 뒤쪽에 클래스는 무시하시고 h2, h1, h3 이런 식으로 스타일을 별도로 이 추가 CSS 영역에 입력을 해주시면 한 번에 전체 스타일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폰트 크기나 종류 이런 부분들을 변경하는 스타일 코드는 이곳에 넣지 마시고 사용자 정의하기를 통해서 꼭 지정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워드프레스 소제목 스타일 꾸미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사실 추가 CSS 이 공간을 잘 사용하시면 되겠죠? 네, 여러분들 블로그에 잘 적용을 해보시고 다른 궁금하신 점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